미식의 도시라는 별명답게 파리 곳곳에는 서로 다른 매력의 다양한 디저트 가게가 숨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이제 프랑스 또 신선한 산딸기를 이용한 저희가 타르트를 또 함께 시식을 할 거고요.
파티시에 이소라 씨는 파리를 찾는 우리나라 여행객을 대상으로 미식 투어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제 한국 분들한테는 이제 프랑스의 또 좋은 문화, 식문화를 이제 소개시켜드리는 미식 투어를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동시에 프랑스 분들한테는 또 한국의 좋은 식재료 통해서 또 한국 문화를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관광을 즐기느라 디저트의 본고장 파리에서 미식의 즐거움을 놓치는 여행객들이 안타까워 시작한 일입니다. 파리 생활 10년차 파티시에의 전문적인 설명까지 곁들여져 여행객들의 만족도도 높은 편입니다.
단순하게 그냥 검색해서 유명한 디저트를 맛보는 게 아니라 한국 파티시에 분께서 진짜로 프랑스인들이 먹는 디저트를 설명해주고 또 그걸 맛본다는 게 제일 좋았어요.
어릴 때부터 용돈을 차곡차곡 모아 맛있는 케이크를 사 먹던 소라 씨. 한국의 조리사관 학교에 들어가 제과 제빵 기술을 배우고 서울의 한 호텔에서 일하게 됐는데요. 마카롱과 카넬리, 밀페유 등 디저트에 대해 알면 알수록 디저트의 본고장인 프랑스에 대한 궁금증이 계속 커져만 갔습니다. 결국 소라 씨는 현지에서 직접 디저트를 맛보고 싶어 1년 살기를 계획하고 프랑스 파리를 찾았는데요. 프랑스어를 배우고 제과 제빵 학교에 다니며 이곳에서 지낼수록 점점 하고 싶은 것이 많아져 어느덧 파리 생활 10년째입니다.
제가 여기가 타지이고 한국인으로서 이제 여기서 이방인으로 살다 보니까 인프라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생각처럼 바로 되는 것도 아니었고 좀 오랫동안 기다려야 될 때도 있고, 근데 기다려도 뭔가 이게 확실한 이렇게 미래가 보장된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또 기다린 만큼 또 이제 좋은 기회, 또 좋은 때에 좋은 이제 스승님들 만나서 그래서 또 좋은 기술을 익힐 수 있었어요.
아무 연고 없는 곳에서 파티시에로 자리 잡는 일이 결코 쉽지는 않았지만 소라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019년 드디어 소라 씨만의 디저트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프랑스에서 배운 제과 기술에 한국 고유의 식재료가 합쳐진 것이 소라 씨가 만드는 디저트의 특징. 익숙하면서도 이색적인 매력에 현지인의 입맛까지 사로잡았습니다.
Alors, tout à fait. C'était pas bon, c'était très bon. Pourquoi? Parce que c'était très léger, pas trop sucré.
프랑스인들도 제 주변 지인들한테 이렇게 건네주고 선물을 해줘도 전부 다 이런 거부감 없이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게 맛있게 먹고 즐기게 되는 것 같아요.
고소함을 더한 참깨 브라우니와 레몬과 다른 풍미를 담은 유자 케이크, 쑥 인절미 롤케이크가 소라 씨의 대표 디저트. 귀한 한국 식재료가 듬뿍 담기는데요. 한국 식재료의 이미지를 대표한다는 책임감으로 모든 식재료는 가장 좋은 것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인들은 쑥이라는 거를 대부분 모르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먹어보고 처음 그래도 드셔보시는 거지만 이제 향이 좀 독특하지만 굉장히 새롭고 또 매력적인 향이어서 좀 이걸로 또 많이 알려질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미식의 본고장 프랑스의 디저트에 빠져 아예 파리에 정착하게 된 소라 씨. 이제는 디저트가 주는 특별한 즐거움에 한국의 맛까지 더해 더 많은 이들에게 K푸드의 다양함을 전하고 있습니다.